사람 목숨이 참 질기네요. 난 조금은 겁을 먹었으면 했는데 이렇게 될 줄 알았나 봐요. 김태평이 말해줬나?
왜? 무서워?
내가? 왜?
사람을 그렇게 많이 죽일 생각으로 폭탄을 샀는데 안 무서우면 그럼 나랑 김영수랑 다를 게 뭔데?
닥쳐.
지금이라도 안 늦었어. 저 아임 풀어주고 죽이고 싶으면 그냥 나를 죽여. 너한테 고통을 준 건 나니까 제발 다른 사람 해치지 말고 그냥 날 죽이라고.
죽다 살아나니까 성인군자가 다 되셨네. 당신이 그러니까 더 역겨워. 그냥 전처럼 해요, 전처럼. 비웃고 조롱하고 괴롭히고!
미안하다. 미안하다, 현우야.
그 이름 부르지 마. 그 애 너 때문에 오래전에 죽었어.